오늘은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 자, 우리가 읽은 본문은 어제 제가 예고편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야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응답의 말씀이에요. 자, 어제 이사야가 뭐라고 기도했어요? 육십사 장에서. 예? 십 절, 십이 절에 보면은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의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일이 이렇게 됐는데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이렇게 기도를 했죠. 예? 하나님 우리에게 구별해 주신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다 무너지고 불타 없어져서 짐승들이 사는 곳이 됐고, 그곳에서 우리가, 예? 찾아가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드리던 거룩한 장소인 성전도 다 불타서 다 무너져가지고, 예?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받는 지금 이 지경이 됐는데도 왜 하나님 이렇게 이 상태를 그대로 보고만 계시고 구원해 주지 않습니까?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해 주세요. 이 이사야의 기도였죠. 우리도 지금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이 민족을 위해서. 자, 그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오늘 이제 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듣고 그냥 모른 척 하시는 게 아니고 반드시 응답을 해 주십니다. 그 응답이 꼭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사도 바울의 기도처럼 사도 바울은 병을 낫게 해달라고 했는데 하나님은 그 병을 머물게 하심으로 더 큰 은혜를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꼭 내가 원하는 게 아닐 수는 있지만 우리의 모든 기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뭐라고 대답하시는가 하고 이제 육십육 장을 읽는 거죠. 기대를 가지고. 그러니까 성경을 이렇게 연결해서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자, 읽는데 일 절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대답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이 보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지금 내 민족을 구원해달라고 그랬는데 내 민족은 누구예요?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스라엘인데 하나님의 응답이 일 절에 조금 언뜻 보면 이상해 보여요. 일 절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부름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자, 내 민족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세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부름을 받았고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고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다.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여기 있다 하고 만나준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 나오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 이게 다 누구예요? 이방인들을 가리키죠. 물론 이사야 주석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뭐 이스라엘을 가리킨다는 사람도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은 이건 뭐 백 퍼센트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로마서 십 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이방인들을 구한, 구하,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건 뭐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사야는 자기 민족이 당면해 있는 그 지금 그 문제잖아요. 나라 뺏기고 칠십 년 동안 고통당하고 지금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 다 무너지고 황폐화되고 성전도 불타고 그런 가운데서 시야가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 자기 문제가 이렇게 급해지면은 시야가 좁아져요. 그러니까 자꾸 어떻게 자기 문제 쪽으로만 이렇게 집중이 되죠. 집중이 돼. 그러니까 제가 목회를 담임 목사 하기 전, 담임 목사로 목회를 하기 전에는 이 시야가 넓었어요. 신학을 공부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회복하실 이 온 우주 만물과, 예? 그 가운데 또 이, 이 인간의 역사와 그 가운데 이런, 이루어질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평화와 어, 이런 큰 주제들, 그것들을 이 사회 속에서, 예? 인간의 체제 속에서 어떻게 이걸 우리가 실현해야 되는가 하는 이런 기독교의 윤리라든가, 아, 이런 데 굉장히 관심이 많고 글도 쓰고 그런, 어, 넓은 시각을 가졌는데, 이제 목회 현장으로 들어와서 심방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고 어려운 성도님들이 많은 거예요. 또 우리 교회가 이 어려운 지역 속에 있으면서 당면에 있는 교회 문제들, 교회 부흥의 문제들, 이러다 보니까 내 기도가 자꾸 이렇게 좀 시야가 좁아지더라고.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큰 이 perspective 속에서 목회도 바라보고 기도도 하고, 어, 우리 모든 것도 바라봐야 되는데 자꾸 좁아들어가지고 내 교회, 내 성도, 아, 그 고통당하는 사람, 힘든 사람, 이렇게 자꾸 좁아지는. 그래서 이제 신학책을 제가 계속 요새도 읽으면서 새로 나온 신학책은 하여튼 중요한 건 제가 사서 다 읽어요, 지금도. 그러면서 이제 내 시각 조절하고, 어제 그 제가 기도한 것처럼 다니엘도 예루살렘 향해 창문을 열고 매일매일 자기의 삶을 어디다 맞췄다 그랬어요. 창문을 열고 기도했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주파수를 맞추는 일을 했죠. 매일매일. 예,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도 지금 자기 민족 십 년 동안 어, 이걸 뭐 이제 이사야가 썼다 그러면 이제 예언을 한 거죠. 멀리 미리 바라보면서 한 건데, 그 안타까운 문제를 보고 자기 민족을 구원해달라고, 그렇죠. 기도하는 거예요. 사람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우면은 심리학자들이 퇴행을 한다래요. 퇴행이라는 게 뭐냐면 자꾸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삼 일을 아프게 되면은 자기밖에 모릅니다. 모든 게 서운해져요, 그다음부터는. 왜? 내가 아프기 때문에 다른 사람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 내 자신의 문제로만 이렇게 자꾸 좁아지는 거예요. 이걸 이제 심리학으로는 퇴행이라 그래요, 퇴행. 근데 이사야가 물론 뭐 이렇게 퇴행을 한 건 아니지만은 그 기도가 이제 이 민족, 안타깝잖아요, 누구나. 예? 자기 민족을 바라볼 때. 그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 시각을 조절해줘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네가 기도하는 네 민족 이스라엘만 구원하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야.
네 민족을 택한 것도 내가 네 민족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통하여 그 이스라엘을 열방의 빛으로 삼아서 이사야 육십 장에 나오죠. 일어나 빛을 발하라. 온 세상 열방을 구원하려고 하는 것이 내 뜻이다 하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 자꾸 자기 민족으로 좁아지는 이 민족주의, 나중에는 이 이스라엘이 민족주의에 빠져서 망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기 민족만 선택하셨고 자기들만 선택받은 민족이고, 어, 이래서 하나님의 이 열방 빛이 되는 사명을 잊어버려요. 이스라엘이. 온 세상을 구원하라고 자기들을 불렀는데 이들이 자기 민족만 바라보다 민족주의에 빠져버리게 돼요. 지금 이사야도 기도가 그렇게 되니까 하나님이 시각을 조절해 주는 거죠. 네가 그렇게 기도하는데 오케이, 거기에 대해서도 내가 응답하겠지만 이 절부터는 거기에 대해서 응답하지만 일 절에서는 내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계획은 단지 너희 이스라엘 하나를 지금 요 역사적 상황 속에서 바벨론으로부터 해방시켜주는 그 정도 내가 계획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뭐예요? 온 세상 열방을 다 구원하는 거예요. 그 이사야 육십육 장까지 보면은 이 시각이 굉장히 넓습니다. 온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하세요. 자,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제대로 깨닫고 자기 삶 속에 실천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한번 여러분 로마서 십 장 이십 절 한번 찾아보세요. 로마서 십 장 이십 절. 자, 사도 바울은요, 이사야를 상당히 많이 인용을 하죠. 로마서에서도. 그러니까 구약 박사 아닙니까? 성경을 굉장히 많이 읽고 묵상한 그런 사람인데 이사야를 읽다가 자기 소명을 깨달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이 사도 바울이. 물론 이제 다마스커스로 가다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이방인을 위한 사도가 되라 이런 이제 소명을 받죠. 근데 그런 소명을 받았지만 그 소명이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더욱 확고해지고 성경적으로 이렇게 이제 이게 지지가 돼요. 근데 오늘 이제 읽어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나라고 말하였고. 지금 이 말씀 인용한 거죠. 예? 여러분들 성경을 이렇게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이사야 육십 장을 어느 날 묵상하다가 이사야 육십 장, 이사야 요 민족을 구원해 주세요 하는 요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의 더 큰 근본적인 구원 계획을 가르쳐준 그 말씀을 로마 교인들에게 인용하는 거예요. 로마 교인들은 이방인이잖아요. 물론 유대인도 조금 있었지만 대부분 이방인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구원받게 됐다는 것을 가르쳐줘요. 자, 이 말씀을 사도 바울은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했어요? 단지 자기 민족이 아니라 온 세계 열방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아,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다마스커스에서 나를 불렀구나. 이 부름받은 소명이 말씀과 딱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 말씀과 딱 맞아떨어지고 말씀 속에서 확신을 얻어야 이게 힘이 있고, 말씀 속에서 확신을 얻은 사람은 순교할 수가 있어요. 예? 이게 그냥 어떤 누구에게 설교 하나 듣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내가 직접 말씀으로, 말씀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꾸 성경을 읽고 하나하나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의 신앙의 뿌리가 내 설교가 아니라 제가 읽어드리고 해석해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야 돼요. 말씀에. 그래서 이거를 깨닫고 사도 바울은 아, 이게 내 소명이다. 이걸 자기 소명으로 받았어. 내가 이 일을 해야 되겠구나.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방인들은 가만히 있는데, 예? 하나님이 다 찾아가서 구원하시는 게 아니죠. 우리는 그걸 알 수, 알고 있죠. 물론 하나님은 온 세상을 구원하기 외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돌아오는 이방인들이죠. 이제 자세히 말하면 우리도 그런 사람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돌아오는 사람을 구원하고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는, 그들을 만나주겠다는 어, 그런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자기의 소명으로 어, 받고 터키, 그리스, 로마, 알바니아, 스페인까지 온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에, 복음을 전했죠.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그 한 말씀 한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확 와닿아야 돼요. 제가 오래전에 미국에서 공부할 때 그, 그 당시에 이제 남가주 사랑의 교회인데요. 남가주 사랑의 교회가 이제 신흥교회로 막 성장하고 있을 텐데 그 예배 참석했는데 선교사, 단기 선교사 파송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한 자매가 나와서 이제 간증하는 거예요. 단기 선교사라고 하면 간호사인데 자기가 왜 가게 됐느냐. 미국에서는 간호사가 상당히 그 월급도 높고 우리나라보다도 훨씬 높습니다. 레벨이. 사회적인 그 인식이. 이제 그 병원에서 일하고 그렇게 돈도, 연봉도 세요. 그래서 이제 돈 받고 편안하게 예수 믿고 이제 교회 봉사하면서 살라 그랬는데 어느 날 청년부에서 성경 공부하다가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이 한, 한 구절의 이 말씀이, 그 말씀을 그냥 다른 때처럼 성경 공부하고 있는데 그날따라 성령님이 자기 가슴에 팍 꽂아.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내가 주님을 위해서 제 십자가가 뭔가 그걸 가지고 고민하게 됐다는 거예요. 기도하게 되고. 여러분도 그렇게 하길 바랍니다. 그냥 읽고 지나가고 귀로 듣고 일로 흘리고 이런 습관이 들면 안 돼요. 그날따라 성령 말씀하셔서 그걸 고민하는 중에 아, 다시 성령이 말씀하시는데 단기 선교를 가라. 그래서 그 잘 나가던 병원을 잠깐 휴직하고 삼 년인가 이렇게 단기 선교로 제가 저기 앞 저기 어디 뭔 탄나라 탄자 들어가는 나라인데 까먹었어요. 그 조그만 나라 거기 선교사를 가게 했는데 지금 굉장히 두렵고 떨리고 무섭고 그렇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그런 한 그 젊은 아가씨예요. 예? 자매의 그 간증을 들었어요. 그래서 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들을 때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예? 그럼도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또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자기에게 적용하고 삶 속에 실천한 걸 들으면서 우리도 그냥 읽고 지나가면 안 되겠죠. 예? 이 말씀 우리의 소명으로 받아야 돼요. 우리도. 예수님이 이 말씀을 이미 다른 버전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내 증인이 되라. 땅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라. 우리는 땅 끝까지는 못 가죠. 예? 그래서 땅 끝에는 누가 가요? 우리 대신. 하나님 선교사님들을 부르셨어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을 보내시고 우리는 보내는 선교사로서 여기서 그분들의 사역을 위해 기도하고 또 작지만 우리가 내 수입 중에 얼마를 선교헌금으로 드려서 그 선교 사역을 후원하는 거죠. 후원하고 이런 일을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보내는 선교사로서. 또 여기 땅끝은 꼭 저 지리적인 의미만 있는 건 아닙니다. 실존적인 의미도 있어요. 우리 인생의 땅끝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한 발자국만 더 가면 낭떠러지로 떨어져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도 지금 이 시대에 많습니다. 그 사람도 땅끝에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그 사람들에게 찾아가야지. 예? 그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내가 이방인들을 구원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이 하나님의 계획을, 구원 계획을 깨닫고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우리 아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뭐 이 팬데믹 현상 때문에, 전염병 때문에 우리가 너무 힘들고 깜깜하고 요 앞만 보이지만 요까지 거 하나 때문에 시야가 좁아지면 안 됩니다. 물론 우리 이 나라의 치유와 회복과 전염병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러나 요것 때문에 너무 몰입되면 안 돼. 이거 잠깐 또 하나님 치료해 주세요. 우리는 좀 이 전망을 넓게 갖고, 예? 또 여기 아파트가 들어오고 막 이제 우리 가보지도 못한 저 밑에 지금, 예? 전도하러 가려고 그러다가 일 년 동안 못 가봤는데 이런 놀라운 우리가 좀 더 큰 꿈을 갖고 이 사역을 잘 감당하고 땅끝에 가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더 많이 후원하고 이렇게 하는 우리 아현교회 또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내 문제, 내 가정의 문제, 우리 교회 문제, 이 민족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만 거기에만 함몰되면 안 되고 우리의 시각을 더 넓혀야 돼. 그래서 우리가 금요일마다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예? 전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면은 그 기도가, 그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도 이 하나님의 계획에 전 세계를 구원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 이래야 금요일 와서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막 기도가 막 진짜 간절하게 기도가 되고 그러지. 안 그러면 선교사님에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눈가 딴 생각하다가 기도도 잘 뭔 기도도 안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예? 예. 내가 기도를 통해서 세계 선교에 참여하고 있고 선교헌금을 낼 때도 이게 작은 돈이지만 이걸 통해서 세계 선교에 내가 헌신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 선교헌금도 한 푼이라도 더 작정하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일날 원래 선교헌금 작정하려고 했는데 상황이 이렇게 돼가지고 하여튼 뭐 그 다음 주에 하든지 뭐 하면 되겠죠. 어. 자, 이 말씀을 먼저 해서 이사야의 시각을 원래대로 조정시켜 주신 다음에 하나님이 현실을 또 무시하는 분이 아니에요. 내가 너무 힘든데 너 세계 선교 그것만 생각해라. 그게 또 되지 않아요. 인간은 자기 현실의 문제가 있는데, 예? 하나님 다 아세요. 원래적인 시각을 고정시켜, 교정시켜 준 다음에 이사야의 기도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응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 민족을 구원해달라, 이스라엘을 회복해달라, 예루살렘을 회복해 주시고 성전을 회복해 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제 응답해 주시는 게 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인데 우리가 쭉 읽었지만은 하나님의 응답이 두 가지로 나타나죠. 이사야가 기도했지만은 모든 이스라엘이 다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요. 이사야의 기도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심판을 받고 어떤 사람들은 이사야의 기도대로 하나님이 구원을 해주신다고 오늘 말씀에 약속을 하세요. 두 가지가 나와요. 자, 긴 말씀이 있지만 딱 두 가지입니다. 자, 첫째는 네가 기도하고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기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람, 그 불행한 사람들이 누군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예. 내가 종일 손을, 손을 펴서요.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다 그럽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손을 펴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 만약에 누가 막 달려가는데 거기 달려가면 낭떠러지 떨어져 죽으면은 그 여러분, 어? 친한 사람이 어떻게 하겠어요? 친한 사람 아니더라도 손을 펴가지고 막 부르겠지만 야, 그러면 안 돼! 이게 부르겠잖아요. 아니, 더, 더 절실한 건 이제 아이들, 꼬마 아이들 여러분 키우고 가는데 어느 가다 아이가 엄마 손을 다 놓고 갑자기 막 뛰어가는데 저기 찻길로 위험한 길로 뛰어가면 어떻게 하겠어? 엄마가 쫓아가면서 야, 그러면 안 돼! 일로 와, 엄마한테! 그리고 손을 벌리고 쭉 뻗으면서 오라 그러겠죠. 지금 여기 이 절에 이 말씀이 하나님 그런 마음이에요. 내가 내 손을 펴가지고 죄악의 길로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이스라엘을 내가 간절하게 일로 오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부르고 계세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면 내가 불렀다는 거예요. 예? 손을 펴서 오라고 간절히 불렀는데 그들이 십이 절에 보면은 그들이 듣지 않았다 그래요. 십이 절. 십이 절을 한번 볼까요?
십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굽으리고 죽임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나의 눈에 악을 행하였으며 내가 즐겨하지 아니한 일을 택하였음이니라. 하나님 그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을 이렇게 부르시는데도 이 영적인 귀가 어두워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많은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어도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지 않아요. 하나님 부르고 계신데 그리로 계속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말씀 귀를 막아버렸으니까 어떻게 살아요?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간다 그래요. 자기 생각에 따라 살아. 우리 이 말을 어디서 들어요? 사사기 읽을 때 듣죠. 예? 그 땅에 왕이 없으므로, 그 왕은 하나님을 말하는 겁니다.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살아야 돼요. 내 생각에 옳은 대로, 내가 생각하고 판단해서 아 이게 좋다, 이게 옳다, 그렇게 판단하고 살면 안 됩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내 뜻과 다르더라도, 이 세상의 사고방식과 다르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 듣지 않아. 아무리 불러도 듣지 않아요. 그리고 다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소견에 옳은 대로, 욕심이 이끄는 대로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죄 짓고 살았다는 겁니다. 자, 그 결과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욕심에 끌려가다 보니까 그 삶이 어떤 삶이 되느냐. 삼 절 오 절에 보면 곧 동산에서 제사하여 벽돌 위에서 분향하며 내 앞에서 항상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이들의 우상 숭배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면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 됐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지. 매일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삶을 어, 이들이 에, 살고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그들의 그 아주 그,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예? 아주 더러운 우상 숭배에 대해서 칠 절까지 하나님이 계속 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 가증한 우상들을 섬기면서 가나안 사람들이 그 섬기는 가증한 우상 얼마나 가증해요. 음란과 그 막 아이들 때로는 불로 지나가게 하는 몰렉 종교, 바알 아세라 이 음탕한 종교 이런 데 가서 그거를 섬기고 있는 거죠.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그렇게 말해요. 네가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내가 그렇게 손을 벌려서 부르는데도 끝까지 그걸 듣지 않고 이 길을 가는 자들, 망하는 길을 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조심해야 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요. 이십일 세기에 우리는 무슨 우상을 섬기지 않지만 그 이 시대 사람들이 섬기던 바알과 아세라가 우리에게는 돈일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돈. 이 세상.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돈이라고. 모든 우상 숭배의 근저에는 풍요에 대한 욕망이 있어요. 풍요와 건강, 돈. 그게 하나님으로 대치되는 거예요. 그래서 크리스토퍼 라이트라고 하는 구약신학자는 영국과 미국의 그 텔레비전에 나와서 설교하는 그 텔레비전 그 복음 전한 자들, 목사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예? 예수님을 팔아서 돈 벌이하는 아주 쓰레기들에다가 비유하면서 욕을 합니다. 건강을 팔아먹고 풍요를 팔아먹고 성공을 팔아먹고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런 걸 팔아먹으면서 돈 벌고 헌금을 강요하고 그렇게 사는 자들. 맹렬히 비난하죠. 굉장히 위험한, 어, 그런 사람들이에요. 거기에 막 이상한 신학과 설교가 다 튀어나오는데 앞으로도 걱정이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이 뭐 이 전염병 상태가 되면서 어떤 목사들이 이상한 생각을 하기 시작해요. 아, 인터넷 교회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 유명한 목사님이 은퇴했는데 김진홍 목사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자기가 인터넷 교회를 개척했다 그러더라고. 그 팔백 명이 등록을 했대요 벌써. 아, 큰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볼 때는. 예? 그럼 이제 그 사람들은 교회 안 가고 인터넷 교회가 됐으니까 저기 뭐 외국에 돼 있고 다 있대요. 그러면 이제 주일날 그냥 자기 설교 틀어놓고 그냥 컴퓨터 앞에 앉아서 나는 인터넷 교회냐 김진홍 목사님 교회 이러고 신앙생활 하라는 얘기입니까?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 잠깐 동안 어쩔 수 없어서 우리가 하는 것이고, 또한 이런 것들은 병이 걸려서 이제 교회 못 오게 되시는 분들, 예? 이런 분들이 그 병상이나 이런 데서 하라고 이게 있는 것이지, 또 이 말씀을 좀 한번 다시 공부하고 예배 드리고 갔지만 되새김질하고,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직장 때문에 수예배 못 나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하는 것이지, 이게 무슨 인터넷 교회가 되면 안 되겠죠. 예? 어떤 목사는 뭐 이게 제이의 종교개혁이라고 또 그런 사람도 있어요. 야, 이거 정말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이런, 어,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우리는 세상이 뭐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끝까지 이런 세속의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는 육 절에 보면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칠 절 하반절에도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리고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끝까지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그 부르심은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제가 오늘 설교를 하는 것도 어떻게 여러분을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리고 듣는 분들이나 여러분들이나 또 이걸 인터넷으로 듣는 분들이나 이 말씀을 통해 지금 뭘 듣는 거예요? 죄악의 길을 가지 말고 내게 오라고 하나님의 말, 부르시는 소리를 듣는 거죠. 예? 이 부르시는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 와야지. 이걸 듣고도 계속 돈 사랑하고 세상 사랑해서 세상으로 가면은 하나님의 보응을 받는, 심판을 받는 인생이 된다는 겁니다. 네가 기도하고 있지만 네가 기도한다고 자동으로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고 복받는 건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 너의 기도를 듣고 그 말씀을 듣고 내 음성을 듣고 돌아오는 자, 예수 믿고 돌아오는 자, 말씀에 순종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축복을 약속해 준 사람, 이사야의 기도에 응답해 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세요. 팔 절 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 여러분 포도나무 보셨죠? 포도나무는 막 무슨 나무가 이렇지 않잖아요. 가지가 얇아요. 쓸모도 없어요. 불에 밖에 못 댑니다. 그래서 불에 떼는데 불 뗄 때 쓸 때도 뭐 그냥 불쏘시개 나가겠지 뭐 그 뭐 얼마나 타겠어요. 그런데 포도나무를 태운다고 포도를 태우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왜? 포도 안에는 뭐가 있어요? 포도즙이 있어요. 즙이. 예? 맛있는 포도즙이 나와요. 그 포도 농사에 대한 비유를 하나님께서 하시면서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의 대부분이 포도나무와 같아. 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심판의 불을 받아서 불타버릴 것 같은데 그 가운데 포도송이들이 있다는 거예요. 포도송이. 예? 거기서 즙이 나오는 포도송이가 있다는 거예요. 포도송이 같은 사람들. 오늘 우리 한국교회도 뭐 천만 명의 기독교인이 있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다 이게 다 포도송이는 아니에요. 그냥 포도나무 가지 같은 사람들이 많아요. 정말 포도송이가 있다는 거야. 그걸 이제 구약에서는 남은 자라 그래. 남, 렘넌트 사상이 있는데 남은 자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부르시는 소리를 듣고 이사야의 눈물의 기도와 선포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이제는 우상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래요. 십 절에 보면 내가 택한 자가 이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에 살 것이라. 샤론은 양떼의 우리가 되겠고 아골 골짜기는 소떼가 눕는 곳이 되어 나를 찾은 내 백성의 소유가 되려니와. 여러분 저 여기 아골 골짜기 이건 뭡니까? 예? 롯의 그 유황불이 내려와서 다 심판받은 폐허가 된 곳인데 이스라엘을 거기에 비유하고 있어요. 바벨론이 칠십 년 동안 폐허로 만들어 놓은 곳인데 그것을 하나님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복을 주셔가지고 예? 양떼가 막 양떼 우리가 돼. 거기가 양이 막 가득 차고 소떼가 막 쫙 눕는 푸른 초장으로 에덴 동산의 모습이에요. 이런 그림이 이사야에 많이 나옵니다. 다 하나님 회복시켜 주셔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시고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다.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가랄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다. 여기 보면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사람이 이렇게 대조돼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하나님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 듣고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고 먹을 것과 마실 것 주시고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인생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이 말씀은 문자적인 의미이기보다는 상징적인 의미라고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잘 믿는 사람들이 영육간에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모든 게 회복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잘 믿으면 행복해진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인생이 되고, 무슨 꼭 하나님 돈을 많이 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주님 안에서 영육간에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예? 가장 큰 복인데 하나님 그 복을 약속해 주세요. 그래서 마지막 십육 절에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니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제는 하나님 의지하고 살면 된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